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57호 제10면입니다. 안산시 장애인 권익옹호 업소 오소가게 현판식 개최 음식점 등 56개소 선정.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지난 25일 장애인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음식점, 병의원 등 56개소를 장애인 권익옹호 업소 오소가게로 선정하고 현판식을 열었다고 26일 밝혔다. 오소가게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장애인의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시와 장애인복지관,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 등이 함께 장애인에게 친화적인 환경이 조성된 곳을 장애인 권익옹호업소로 선정하고 이를 인증하는 브랜드다. 평범하고 친근한 인사말인 1위, 로, 오소, 이리 오세요를 시가 자체 브랜드로 개발했으며 이미지는 OSO를 형상화했다. 선정된 업소는 오소가게를 인증하는 현판과 함께 그림으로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AAC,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가 비치되며 경사로 등 편의시설 설치도 지원된다. 올 상반기에는 인증 절차를 거진 병의원, 음식점, 이미용실 등을 56개소가 선정됐으며 상록구 사동 소재 음식점 오소돈에서 대표로 현판식이 진행됐다. 김현순 오소돈 상점주는 모든 지역 주민들이 오소돈을 편안하게 이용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소가게를 신청했다고 말했다. 최진숙 복지국장은 장애인들이 마음 편히 이용할 수 있는 오소가게를 늘리고 장애인 친화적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오소가게 신청은 안산시 누리집에서 가능하며 시는 오소가게로 지정된 상점주와 간담회, 상점 투어 등도 추진할 계획이다. 안산시 안산스마트허브 자원순환협의회와 141경로당 후원협약 체결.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26일 안산스마트허브 자원순환협의회 의장 신철우와 141경로당 후원협약을 체결했다. 자원순환협의회는 사업장 폐기물 감량 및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 구성된 자발적 참여기구로 현재 에너지, 부산물, 슬러지 3개 분과에서 106개 기업체가 참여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으며 어려운 이웃을 위한 지역사회 공헌 활동에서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날 시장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이민근 시장과 경도화학공업, 주, 인터플렉스, 유한화학, 주, 강남화성, 주, 노루케미칼, 탑BNG, 중일, 영풍전자, 주, 코리아서키트, 종근당바이오 등 10개 기업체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안산시에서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141경로당 자매결연 사업은 지역사회 나눔문화 확산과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에 이바지하기 위해 기업기관 단체가 경로당과 결연을 맺고 경로당의 쌀 등 후원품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경도화학공업, 주, 대표이기도 한 신철우 자원순환협의회 의장은 이번 협약이 어르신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널리 확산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어르신들의 건강과 돌봄에 도움이 되도록 지속적인 후원활동을 펼칠 것이라고 말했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후원 결정을 내려준 자원순환협회와 기업 대표님들께 감사드린다며 안산시도 올해 말까지 시 전체 경로당의 후원협약을 완료해 어르신들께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안양시 만안구보건소 임신부 힐링 숲 태교 프로그램 운영. 안양시 만안구보건소는 21일 서울대학교 관악수목원에서 임신부를 대상으로 숲 태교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이번 숲 태교 프로그램은 코로나19로 야외 활동에 제한을 많이 받았던 임신부들에게 숲에서 태아와 교감하며 정신적 스트레스와 육체적 피로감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가벼운 산책 등의 무리가 없는 임신 18주에서 32주 사이의 임신부를 대상으로 산림치유지도사와 함께 숲에서 마음 열기, 숲에서 산책하기, 명상하기 등의 과정으로 진행되었다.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임신부는 코로나19로 외출이 힘들어 답답했는데 숲에서 같은 임신부들과 함께 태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좋았다며 소감을 밝혔다. 김명숙 만안구보건소장은 숲 태교 프로그램을 통해 태아와 교감하고 숲이 제공하는 치유적 환경을 오감으로 받아들여 분만에 대한 불안이 해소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차기 숲 태교 프로그램은 오는 28일 오후 1시 40분부터 진행 예정이며 만안보건소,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45-3526에서 신청 가능하다. 또한 외출이 힘든 임신부를 위해 줌을 활용한 비대면 출산준비교실도 연중 운영 중이다. 관련 정보는 안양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최대호 안양시장 나에게 기부란 희망의 씨앗 나눔과 기부 실천 독려. 안양시가 다음 달 3일 열리는 나눔 한 걸음, 희망 두 걸음 제9회 안양시 기부의 날 기념식을 앞두고 기부 문화 확산을 위한 기부의 날 홍보 핫스팟 포토존 운영 및 일상 속 기부 챌린지를 28일까지 전개한다. 24일 안양시에 따르면 최대호 안양시장은 지난 21일 안양시청에 마련된 기부의 날 홍보 핫스팟 포토존에서 나에게 기부란 희망의 씨앗이다라는 기부에 대한 생각을 전했다. 이어 우리 주변에는 이웃을 살피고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는 시민들이 항상 계시다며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고 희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많은 시민들이 나눔과 기부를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이날 최병일 안양시의회 의장과 임병우 안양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관공동위원장 등이 핫스팟 포토존에서 기부 문화 확산에 동참했다. 앞서 시는 18일부터 기부를 친숙하고 즐거운 활동으로 느끼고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에 기부의 날 홍보 핫스팟 포토존을 운영하고 있다. 안양시청을 비롯 만안 동안구청, 삼덕공원, 안양역 기부계단, 범계역 광장 등 총 18곳의 포토존이 마련됐다. 또 기부의 의미를 생각해보고 함께 나누는 일명 일상 속 기부 챌린지도 진행 중이다. 자신만의 기부 정의 또는 의미를 적어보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개인 SNS에 게시해 기부 문화를 활성화하고 확산하는 이벤트다. 안성시 보건소, 치매 환자 가족과 함께하는 힐링 프로그램 운영. 안성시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지난 20일 치매 환자 및 가족을 대상으로 공도읍에 위치한 체험형 테마파크 안성팜랜드에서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치매가족 힐링 프로그램은 가족 돌봄에서 오는 어려움에 대해 재충전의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해 환자 가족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다. 이번 프로그램은 자연환경 속에서 우리와 친숙한 가축 체험과 공연 관람, 가을 낭만을 즐길 수 있는 뮬리, 코스모스길 산책 등 테마를 가지고 체험활동을 진행했으며 코로나19 장기화로 외부 활동 기회가 적었던 치매 환자 가족들에게 잠시나마 휴식과 기분 전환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마련됐다. 또한 치매 극복 선도단체인 농협중앙회 안성시지부로부터 안성팜랜드 입장권을 후원받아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됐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치매 가족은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드넓은 곳에서 마음의 기지개를 켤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치매안심센터 관계자는 힘들고 지친 가족을 지지하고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가족 프로그램 활성화로 가족의 행복지수가 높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기타 치매가족 사업 관련 상세사항은 안성시 치매안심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678-3014로 문의하면 된다. 안성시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 찰나의 그 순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개인 사진전 개최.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 센터장 송부연은 10월 24일부터 11월 6일까지 찰나의 그 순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개인 사진전을 안성 디딤 카페 1호점, 2호점에서 진행한다. 이번 사업은 경기도 장애인복지시설연합회에서 주최하는 2022년 경기도 장애인복지시설 재활 프로그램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10개월간 4명의 발달 장애인이 직접 참여하였으며 사진 촬영 강의를 통해 여가활동에 필요한 사진 촬영 기술을 배워 안성 팔경의 모습을 담았다. 사업에 함께한 인선희 작가는 사진 촬영 활동에 참여한 발달장애인들은 비장애인 못지않은 풍부한 감성과 뷰파인더를 통해 풍경을 담아내는 사진 촬영 능력도 굉장히 섬세하다고 표현하였다. 또한 이번 전시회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길 바란다 고 하였다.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는 본 사업을 통해 장애인들의 여가활동 능력 및 자존감을 향상하고 사진을 매개로 지역사회 활동에 원조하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아우러지는 통합사회의 모습을 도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